자, 삼십칠 번. Where scientific research, 어떤 과학적 연구가, 조사가 is concerned. concern이 왜 뭐 걱정시키다 또는 어디에 관련시키다 해서, 즉 그런 과학적 조사가 is concerned, 관련이 되어 있을 때는, 즉 과학적 연구나 조사가 concern, 관련되어 있을 때는 explanatory tale, tale 이야기라는 소리지, 이야기. 이게 뭐 그래서 뭐 fairy tale에서 요정들이 나오는 이야기를 동화라 하잖아. 이런 explanatory, explanatory에서 어떤 설명하는 이야기, 그런 어떤 설명하는 이야기가 뭐 할 거라고 기대가 된다는가. 이런 과학적 리서치, 이런 연구가, 조사가 관련돼 있다면 이런 설명하는 이야기들이 어떨 거라고? to adhere 할 거라고. adhere가 어디 달라붙다라는 좀 여기 밑에 보면 뭐 충실하다 이렇게 나와 있지. adhere to. 그렇죠. 뭐 adhere to에서 이때 to 전치사. 어디에 밀접하게 충실할 거라고. experimental data. 즉 그런 실험 데이터에 아주 밀접하게 충실할 거라고. 다시 말해서 어떤 과학적 연구가 관련되어 있는 거라면 당연히 뭔가 이 설명하는 이야기도 그런 실험 데이터랑 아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을 거라고. 거기에 실험 데이터에 되게 아주 밀접하게 충실할 거라고 are expected, 예상이 되지. 그리고 또 뭐 할 거라고. To adhere 저녁에도 to 부정사로 to illuminate. illuminate 조명하다는 소리인데 이것도 뭐 밝히다, 설명하다, 뭐 뭘 밝혀줄 거라고. The regular and predictable feature of experience. 그 실험의 regular, 뭔가 규칙적이면서도 predictable, 예측 가능한, 예측 가능한 그런 어떤 특징들, 그런 것들을 아마 illuminate, 잘 설명해 줄 거라고. illuminate 밑에 있지, 이것도 밝히다, 설명하다. 그런 것도 잘 밝혀줄 거라고 그렇게 보통 are expected, 예상이 되지. 이게 과학적 리서치랑 관련이 있으니까 그런가. 과학적 연구랑 조사랑 관련이 없다 그러면, 그게 포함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이런 뭐 실험적 데이터에 뭐 밀접하게 어떻게 충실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이 experience, 그런 어떤 경험이 뭐 좀 규칙적이면서 예측 가능한 특징들에 대해서 뭐 밝혀줄 그런 거는 생각도 안 하겠지. 근데 이제 과학적 조사, 연구가 관련돼 있을 때는 이런 걸 예상한다는 거야. 음, 음. When they neglect the correct, they construct a framework. However. 아, 그렇지만, 여기, 그렇지만 이런 어떤 패러다임, 이런 패러다임이라는 게 이런 어떤 사람들의 사고방식. 패러다임이 보통 무슨 사고방식 정도로 보면 되겠지. 이런 패러다임이, 이런 사고방식, 이런 패러다임이 뭐야? 아까 얘기처럼 어떤 과학적 리서치와 관련되면 그런 어떤 설명하는 이야기들이 전부 다 데이터랑, 실험 데이터랑 아주 밀접하게 관련돼 있고, 그러면서 그런 게 또 어떤 경험에 대한 규칙적이면서도 predictable, 예측 가능한 특징들을 다 밝혀줄 거라고 하는 그런 어떤 패러다임이 가끔은 conceal, 뭐를 감추고 숨긴다는가. The fact, 그 사실. 이렇게 fact 뒤에 나온 that은 보통 동격을 나타내는 접속사라고 그랬지. 뒤에 완전 문장 올 거라고. 다는 그렇지 않아도 대부분 다 그렇지.
Theories are deeply loaded with creative element. 이건 완전한 문장이잖아. 이 이론이란 게 뭘로 아주 깊이 채워져 있다는 말은 어떤 이론이 뭘로 가득 차 있다는가. Creative element. 이런 창의적인 요소. 어떤 창의적인 요소? that 주격관대지. 뒤에 동사 와서 선행사가 이렇게 복수니까 뒤에 s 없는 복수 동사 와서 어떤 창의적인 요소들. Shape the construction of a research project. 그 연구 프로젝트의 어떤 구성, 그리고 그 어떤 증거들의 interpretation, 해석, 뭐 이런 것들을 shape, shape가 만들다, 형성하는 소리니까 이런 어떤 연구 프로젝트의 구성과 그리고 그 어떤 증거의 해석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어떤 creative element, 창의적인 요소들로 이론들이 are deeply loaded with, 아주 깊이 채워져, 깊이 가득 차 있다는, 가득, 이 짐 같은 걸 load가 친다는 소리니까 loaded with도 뭐로 가득 실려 있다는 소리니까 이것도 가득 차 있다는 소리. 이론들이 이런 어떤 창의적인 요소들로 가득 차 있다는 the fact, 그 사실을 conceal, 숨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팩트만 있는 게 아니고 뭔가 이렇게 창의적인 요소들도 이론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걸 이런 패러다임이 숨기고 있는 거란 거지. Scientific explanation, 이런 과학적 설명은 scientific explanation, 이게 여기서 주어겠지. Scientific explanation, 과학적 설명들, 이게 주어겠지. 삼인칭 단수니까, 삼인칭 복수니까 이렇게 does not이 아니고 do not 써서 이런 과학적 설명들이 do not just relate the chronology of fact. Chronology 왜 이렇게 있지? 연대기. Chronology 이런 말도 잘 나와. 이런 어떤 사실들의 연대기, 즉 사실들이 어떤 시간적으로 쭉 이렇게 배열되는 사실들의 어떤 연대기에만 just do not relate, 관련된 건 아니란 거죠. 과학적 설명이라는 게 그냥 사실들만 뭐 시간 순서대로 쭉 나열한 게 아니라는 거지. 음. 그런 게 아니면은 they, 이 they로 받은, 여기 지금 scientific explanation 이걸 they로 받은 거 있지. 삼인칭 복수니까 they로 써놨겠지. 그것들, 즉 과학적인 어떤 설명들이 construct framework, 어떤 틀을 만들어준다는 거, framework. 뭘 위한? For systematically chosen data. 아주 systematically, 체계적으로, 체계적으로, 체계적으로 chosen, 선택된 데이터를 위한 어떤 이 framework, 틀을 만들어준다는 거. 이런 과학적 설명들이. 왜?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 provide a consistent, 뭐를 제공해? consistent하고, consistent하다는 게 일관적이라는 거지. 일관적인, 뭐 변치 않은 일관적이면서도 meaningful, 의미 있는 explanation, 설명, 뭐에 대한 What is observed, 관찰되어지는 것에서 뭐뭐 하는 것, 관계대명사, 즉 관찰되어지는 것에 대한 consistent하고 meaningful한 의미 있는 그런 어떤 설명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런 과학적 어떤 explanation, 설명이 이런 체계적으로 systematically하게 선택된 자료에 대한 일종의 틀을 만들어 준다는 거. 팩트만 다 나열시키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런 어떤 construction, 그런 이 구성, 그런 어떤 이 틀을 만들어준다, 구성한다 그러는데 그런 구성들이 우리를 하여금 어떻게 상상을 하게 해준다는 것이 뭐를? Specific kind of subject matter. 어떤 특정한 종류의 어떤 주제, subject matter에서 주제문 뭐 주제겠지. 그것도 in 어떤 식으로 in particular sort of relationship, 뭔가 이렇게 특정한 종류의 어떤 관계 속에서 뭔가 특정한 종류의 관계 속에서 특정한 종류의 어떤 이 주제에 관해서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있게 어떤 특정한 종류의 주제가 뭔가 특정한 어떤 이 부류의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상상을 하게 해준다는 거지. 이런 말 좀 어렵지. 그러면서 storyline they, they라는 게 이제 이게 그런 어떤 구성들이 되겠지. 그런 어떤 구성들이 뭐 이런 inspire 해주는, 고무시켜주는 이 목적격 관대 생략돼서 그런 어떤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inspire, 뭔가 우리에게 고무시켜주는 그런 스토리라인, 즉 이야기 라인들이, 스토리라인들이 또한 뭐 효과적인 prove 이렇게 형용사 보어라서 효과적인, 좀 더 효과적인 걸로 이렇게 prove, 증명이 될 거란 뭘, 뭘 하는데도 효과적이라는 거는 게 for analyzing some feature of experience of others. 즉 다른 것들에 비해서, 즉 다른 어떤 구성들에 비해서 그런 구성들이 뭔가 그 경험에 대한 몇몇 특징들을 분석하는데, analyzing 하는데 more effective, 또 효과적인 걸로 prove, 증명이 될 거란 거. 어렵네, 그치? 그래서 when we neglect, 근데 우리가 뭐 할 때, neglect 할 때, neglect가 왜 소홀히 여기다, 무시하다 이런 소리잖아. 그치? 뭐를 소홀히 여길 때, the creative contribution, 뭔가 그 창의적인 기여, 뭐에? 어떤 그런 scientific imagination, 과학적 상상에 대한 창의적인 어떤 이 과학, 그런 어떤 과학적 상상의 어떤 창의적인 기여를 우리가 neglect하고, 이게 첫 번째 동사고, 그리고 treat 두 번째 동사로, 그리고 이런 거는 neglect 소홀히 여기고, 그러면서 어떤 models and interpretive explanation, 이런 그런 모델들이나 아니면 그런 어떤 설명, interpretive한 어떤 해석적 설명을 뭐로서 여기면은, treat가 뭐로 대하다는 뜻도 있지, 뭐로서 straightforward fact, 그냥 어떤 솔직한 사실, 완전히 순수한 사실이라고. 뭔가 이렇게 그 이런 과학의 imagination, 이 상상력의 어떤 과학의 어떤 상상력이라는 과학적 상상이라는 그런 creative contributions, 창의적인 기여를 소홀히 하고 그런 거를 무시하고 neglect하고 뭐 무시하다는 의미가 더 낫겠네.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이런 모델이나 아니면 어떤 interpretive explanation, 어떤 해석적 설명 이런 것들을 완전히 순수한 straightforward한 솔직한 팩트만이라고 그렇게 여긴다면 훨씬 또 안 좋게 보면 뭐로서 어떤 사실로서 본다는 거야. including all of reality, 모든 어떤 현실들을 다 포함하고 있다고. 상상 없고 아예 모든 현실들만 다 포함하고 있다고.
그렇게 우리가 그런 모델들이나 아니면 어떤 어떤 interpretive explanation, 해석적 설명을 그런 식으로 treat 여긴, 여겼을 때는 결국 우리가 뭐 하게 된다는가? We can blind ourselves. Blind가 앞을 못 보게 하다, 맹목적으로 만들다는 소리지. 우리 자신을 맹목적, 뭘 못 보게 만든다는 거. 뭐를? To 전치사 써서 the limitation of a given model. 뭔가 이렇게 주어진 모델에 대한 한계, 주어진 모델에 대한 뭔가 이렇게 한계를 어떤 그 연구 실험하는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주어진 모델에 대한 어떤 limitation, 한계에 대해서 우리 자신을 눈이 멀게 한다는 소리니까 그런 걸 못 보게 하고 그러면서 fail to note, note가 뭐 주목하다 이런 소리니까 그 어떤 그 모델의 주어진 모델의 potential, 잠재력, 가능성, 가능성을 우리가 주목을 못하게 한다. 무슨 가능성? 뭐 할 가능성? For misunderstanding of a situation. 어떤 상황에 대한 오해. 무슨 상황? 그 제품이 apply, apply가 적용하다는 소리, apply to, 저 전치사 이렇게 뒤에 와서 apply to 이렇게 어디에 대해 적용하다 이런 뜻으로 쓰는 이 to 전치사를 여기다 쓰지 않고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목적격 관계 앞에다 써도 되지. 그래서 여기도 to which냐, 아니면 그냥 which만 쓰냐. 그렇게 따질 때는 이 apply라는 단어가 뒤에 to나 for나 이런 전치사가 온다는 걸 생각하면 아, 여기 전치사 있어야 되는데 apply만 쓰면 apply만 쓰고 뒤에 전치사가 없다는 말은 여기 앞에 전치사 하나 들어가고 관계대명사 오는 to which 정도가 맞다는 거지. 어쨌든 어떤 이 이렇게 우리가 이 뭔가 과학적 imagination, 상상의 기여는 무시하고 과학적 어떤 상상이라는 그런 창의적인 기여는 무시하고 뭔가 뭐 어떤 이 사실 그냥 모델이나 아닌 그런 어떤 이 interpretive explanation, 어떤 해석적 설명들을 단지 어떤 사실만으로만 여긴다면, 또 심하게 보면 모든 어떤 reality, 현실을 다 포함한 어떤 팩트라고만 여긴다면 우리가 어떤 주어진 모델에 대해서 어떤 한계를 우리가 못 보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에 대한 우리 자신을 눈을 멀게 한다는 그런 걸 못 보게 되고 그러면서 뭐 어떤 주어진 모델에 대한 그 가능성을 우리가 주목을 못 하게 된다는 거야. fail to note 한다. 무슨 가능성? 어떤 상황을 오해할 수 있는 가능성. 뭐 그 제품이 apply, 적용될 수 있는 그 상황, 그 제품이 어떻게 보면 적용될 수 있는 그 어떤 상황에 대한 오해를 하기 위한 어떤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주목을 못하게 된다는 거, 그런 가능성을 못 보게 된다는 거지. 다 이런 걸 중에 말장난처럼 되어 있는 거라서 조금은 처음에 보기는 어려울 거야. 그렇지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고 또 보고 또 생각하고 그거밖에 방법이 없다 그랬지. 아, 이런 거 쉽게 할 수 있다고, 뭐 이런 것만 하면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말 믿지 마. 세상에 쉬운 건 없어. 어. There is no free lunch라고 무료 점심은 없다고 얘기하는 거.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쉽게 돈 벌 수 있다고. 아, 이렇게 하면 막 영어 공부 한 두 달에 석 달 만에, 아니면 수학도 막 두세 달 만에 막 일 등급, 이 등급 맞을 수 있다고. 자기 애새끼들도 그렇게 못 해줄 거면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다 사기꾼이라고 여기면 돼. 그래서 이 순서로 따지면은 뭐 씨비에이쯤 되겠네요. 그치? 씨비에이. 음. 그렇게 따지면 오 번쯤 되겠다. 그치?
열심히 보라고. 다른 방법 없어.